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자, 안녕하십니까, 트럭킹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합니다. 예. 여러분들은 그래도 생각보다 자주 영상을 보셨겠지만 저는 이 촬영을 진짜 오랜만에 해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싣고 다니는 고정짐이, 꽃짐이 지금 성수기가 돌아와 가지고 지금 너무 바빠요. 너무 바빠요. 바빠가지고 짐 내리고 짐 잡아가지고 움직이기 바빠가지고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할 시간적 여유가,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예, 마음이 막 바쁘다 보니까 막 영상 촬영해야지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니까 촬영을 제가 조금 소홀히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올라왔던 영상들은 틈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찍어놔서 이제 쟁여놨던 거. 그렇다고 뭐 오래된 영상은 아닙니다. 다 뭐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전 영상 이 정도 됩니다. 그렇게 영상을 촬영해 가지고 지금 계속 꾸준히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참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 저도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나름 그래도 유튜버 3년차라서 열심히 이어나가고 싶은 마음은 항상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이어나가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아이고, 지금은 어제는 원래 저기 양재동에 꽃을 내려놓고 보통 그날 보통 짐을 잡고 내려가요. 내려가다가 자고 다음날 아침에 짐을 하차하고 뭐 금요일날 퇴근하고 요런 식인데 어제는 짐이 와 너무 없더라고요, 진짜. 제가 양재동에 꽃을 싣고 올라와서 그날 못 싣고, 짐을 못 싣고 못 내려간 적이 몇 개월 만에 처음인 것 같아요. 몇 개월. 그만큼 와 짐이 없었습니다, 어저께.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볼 때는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문 닫은 회사나 공장들이나 이런 곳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동시다발적으로 너무 많이 60 몇만 명 정도가 나타나니까 코로나가 그런 게 아닌가라는 혼자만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무튼 이래 되면 진짜 힘듭니다. 힘들어. 기름값도 가뜩이나 완전 올라가지고 이러다 우리 다 죽어 이 정도까지 왔는데 기름값도 너무 오르는데 일까지 일이 없어버리면 진짜 우리 다 죽습니다. 다 죽어 진짜. 근데 한편으로는 뭐 어쩌겠나, 이 또한 지나가리라, 어? 긍정적인 마인드로 생각하려고 노력합니다. 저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힘든 거기 때문에 같이 으쌰으쌰해서 이 힘든 역경을 이겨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론이 길었네요. 일단은 상차지까지 한 10km 정도 걸리는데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야, 여기는 무슨 군부대가 엄청 많네요. 뭐 여기도 군부대, 저기도 군부대. 옛 추억이 새록새록 돋네요. 비가 또 스물스물 옵니다. 아, 상차할 때 비 오면 안 좋은데. <laughs> 경유값 1899원. 1800원대면 싸게 느껴지네요. 이게 왜 이렇지? 아, 진짜. 기름값은 오르고 운임비는 안 오르고, 기름값은 내리면 운임비는 내려가고, 이게 무슨 원리일까요, 이거? 오르지도 않은 운임비가 기름값이 내려가면 같이 내려갑니다. 이거 무슨 아이러니, 아주 아이러니해. 올려주지도 않은 운임을 기름값 내릴 때는 내려가요. 이거 완전 이거 이제 한 1.1km 남았네요. 9시부터 상차를 한다는데 문자를 미리 넣었어요. 근처에 있으니까 상차 준비되시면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들어가겠습니다. 답이 없네요. 답이 없어. 그래서 그냥 갑니다. 이 동네의 방랑자는 뭐고 목줄도 없고. 근데 지도를 보니까 조금 길이 좀 좁더라고요. 길 좀 좁아서, 아, 우리나라 이 방지턱 진짜 너무 높아요, 이거. 길이 좀 좁아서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딱 분위기상 이 동네도 그렇게 길이 넓은 동네가 아니죠. 오래된 공장들이 많은 곳은 길이 좀 좁은 경향이 많아요.
도로 195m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우회전입니다.
예, 680m 남았네요. 으휴, 으휴. 길이 포장길인데도 길이 엄청 불규칙합니다. 놀래라, 씨.
300m 도로 195m 우회전입니다.
저렇게 지나가다가 갑자기 뭐 이상 촥 소리 나면 덜컹합니다, 마음이. 내 차에서 나온 소리가 아닌가라는 그런 마음. 다들 화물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뭐지? 이 소리? 옆에서 가다가 만약에 뭘 떨어뜨려서 쿵 했다. 뭐지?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우회전입니다.
아, 여기도 군부대가 있네.
우회전입니다.
이 동네 군부대 집합소 같네, 여기가. 자, 여기서 우회전인데 지도를 보니까 길이 썩 그렇게 넓지는 않더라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670m 목적지가 있습니다.
와, 여긴 또 뭐고? 오, 씨, 길이 썩 좋지가 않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런 데는 차를 좀 주차를 좀 안 해줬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저기 차 없었으면 하는 곳에 꼭 차가 있어요. 희한하게. 야, 이것도 타이어 많이 문댔네, 보니까. 와, 좁다. 좁다, 좁아. 저기 보이는 한주금형이라는 곳인데 사출품 같아요, 사출품. 플라스틱 <coughs> 제품을 상차하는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이 담벼락도 그렇고 이 길이 아름답지가 않네. 와, 난 돌려나갈 때 어찌 돌리지? 상차에서 어떻게 한다지만 돌려나가는 거 어떻게 돌려나가란 말이지? 와, 돌릴 데 없는데. 촤, 애로하네요. 일단 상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에 나갈 때 이쪽으로 후진해서 저쪽으로 들어가서 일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가야 돼요. 난감할 것 같습니다. 와, 길이 여기가 생각만큼 넓지가 않아요. 넓지 않아서 아무튼 요런 거 잘 한번 해봐야겠네요. 이야, 이렇게 나와서 꼬랑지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도전해 보겠습니다.
그럼 걸릴 거 아니야.
15톤까지 실어도 안 걸려요.
아, 그래?
왜냐면 우리나라 법이 한 축당 10톤이기 때문에 바퀴가 3개니까 30톤까지 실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차 무게 빼면 10톤 빼면 20톤까지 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법으로는 안 걸려요. 근데 차가 못 버티는 거죠. 우리나라 법이 5톤 차는 5톤만 실어라, 3.5톤, 3.5톤 이게 아니에요. 한 축당 10톤.
그럼 20톤인데?
그냥 이게 공차 중량 빼면 20톤을 실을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래 실는 사람도 100명 중에 한 명 있어요.
아, 그렇게 싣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안 하죠. 왜냐면 차에 무리가 많이 가니까 그냥 보통 한 8톤, 9톤까지 싣고 다니고. 자, 짐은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12팔레트인데 크기가 1300짜리 팔레트라서 8m 50이 거의 뒤에까지 꽉 차는, 거의 꽉 차네요. 공간 한 50cm 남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짐은 다 실었습니다. 다 싣고 이제 후진으로 잘만 나가면 됩니다. 무게는 거진 한 6톤 정도 됩니다. 6톤. 한 6톤 정도 되고, 부산까지 거리는 406km 나오네요. 406km. 여기는 외국인 노동자들이 대부분인데 밥도 자기들이 만들어 먹나 봐요. 베트남식으로. 그런 식으로 만들어 먹는지 처음 보는 식 이상한 쌀 씻는 이상한 무슨 하여튼 이상한 걸 있더라고요. 그걸로 해서 쌀을 씻어서 가는 광경을 봤어요. 자기 입맛에 안 맞으면 직접 만들어 먹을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 회사분들이 상당히 상냥하고 좋으십니다. 대화도 좀 해보고 하니까 사람들이 다 좋으신 분들 같더라고요. 마음이 좋고 뭐고 간에 이 난관을 이겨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저쪽 반대편 공장 입구가 생각만치 넓지가 않아서 그게 조금 걱정입니다. 조금 걸리네요. 반대편 공장으로 들어가서 다시 왼쪽으로 꺾어 나가야 됩니다. 자, 일단 가고 나가면서 잘못하면 이거 공장 기둥 박살낼 수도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오, 기둥 통과. 어우, 통과, 통과, 통과. 가까스로 통과했습니다. 야, 여기는 진짜 8m 50보다 긴 차는 애매하겠네요. 들어와서 짐 싣기가. 아까 대화를 좀 하는데 여기 공장에 좀 직위가 있으신 분인데 이게 몇 톤 차예요? 하길래 5톤 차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5톤 차가 이렇게 기냐고. <laughs> 아이고, 요즘에 10m 20까지 나옵니다. 그러니까 와, 무슨 차가 그렇게 길게 나오냐, 5톤 차가. 그렇네요. <laughs> 그런저런 대화를 했습니다. 길이 좁다 보니까 좀 신중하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담벼락 같은 경우 꼬랑지 잘못되면 그냥 박살 나거든요. 그냥 그날 운임비 그냥 날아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해야 되고, 또 저기에 보이는 막 낮은 처마 기둥 같은 거, 낮은 처마 지붕, 저런 거 잘못 건드려 버리면 또 박살 납니다. 항상 사주경계를 철저히 해서 운전을 해야지 사고가 안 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데도 사고가 납니다. 사주경계를 철저히 해도 사고가 나요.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아이고, 이 좁은데 또 차가 저기 밀려 들어오니. 지나가세요, 빨리. 이 보통 보면 큰 차들이 이렇게 있으면 큰 차가 지나가기 전까지는 안 지나고 기다리는 분도 있어요. 자, 위험지대는 통과를 했습니다. 했고 이제 안전하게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는 길만 남았네요. 으쌰. 아무튼 부산으로 가서 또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 화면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요. 문의가 많은데 쉽게 얘기하면 핸드폰하고 이 화면하고 연결하면 하나의 태블릿 PC가 되는 겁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조용. 하나의 태블릿 PC가 되면 태블릿 PC. 태블릿 PC가 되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내비도 큼지막해갖고 막 지도 크고 막 좋습니다. 저 꼭대기인 것 같은데. 그래도 도로도 넓고 한적하네요. 아, 예, 뭔지 알겠다. 이 오른쪽 여기가 제가 빵 분류 창고인데, 이 오른쪽이 제가 알기로는. 좌회전 꺾으면 바로네. 아, 유승 물티슈 차 있네, 여기. 물티슈 만드는 공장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네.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축을 내리고 후진해서 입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진할 때는 축을 올려주는 게, 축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후진할 때는 가급적이면 축을 들어서 후진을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 앞에 차가 있는데 잘못하면 차를 또 긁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사주경계 항상 말씀드리죠. 사주경계를 철저히 해서 운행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내려서 어떻게 차를 대야 될지 물어보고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하차 끝내고 이제 이번 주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장도 지금 3분의 1이 코로나 걸려가지고 회사가 안 돌아간답니다. 예. 제가 볼 때는 지금 전국에 코로나 확진자가 너무 많아서 회사가 안 돌아가는 곳이 많다 보니까 우리 짐도 많이 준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럭킹이었습니다. Let's get it!